여기 다 공식. 여기는 다 공식이야. 자, 제일 처음에 어떤 공식이 나오냐면 탄젠트 세타가 코사인 분의 사인이다라는 이 공식이 나와요. 그래서 왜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냐? 여기는 이제 세타라고 하고 A, 여기를 B, 여기를 C 이렇게 했을 때 사인 세타는 A분의 C야. 이게 A분의 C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A분의 B가 됩니다. A분의 B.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이제 B분의 C예요. B분의 C. 예, 이런 관계가 있는데 이때 사인을 코사인으로 나눠봐 이렇게. 그러면 코사인 분의 사인이 뭐가 나오냐면 A분의 B분의 A분의 C니까 AA 약분하면 B분의 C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입니다. 이걸 언제 써먹냐? 그럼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라는 거를 언제 써먹을 거냐? 보통 탄젠트가 나오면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문제를 바꿔서 풀어야 돼. 뒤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피타고라스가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a의 제곱이야. 이 상태에서 양변을 a제곱으로 나눠. 양변을 이렇게 a제곱으로 나누면 요 부분이 뭐냐면 a분의 b, a분의 b의 제곱이고 플러스 요 부분이 a분의 c의 제곱이고 는 1 이렇게 나옵니다. 는 1 이렇게. <clears throat> 근데 a분의 b가 뭐냐? A분의 b가 코사인 세타 이게 코사인 세타를 제곱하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a분의 c가 뭐냐면 사인 세타야. 사인 세타를 제곱하니까 사인 제곱 세타. 그래서 요게 바로 이제 제곱 공식이에요. 제곱 공식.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세타 세타 각이 똑같아야 돼.
그래서 이 공식이 이제 많은 역할들을 하죠. 즉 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다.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꿀 수도 있다 이 말이지. 이게 활용도가 이제 굉장히 커, 뒤쪽에서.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다. 그 다음에 제곱 공식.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여기는 이거 다 외우지 마. 이거 다 외울 필요, 이거 외워. 이렇게. 이거 외울 필요 없죠. 그래서 마지막 하나 남은 게 뭐냐면 사코. 이거 있었지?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일명 사코. 사인과 코사인이 곱으로 나온 거. 그래서 사코 출생의 비밀 해줬죠. 아버지가 3명 있다고 그랬지. 첫 번째 아버지는 사인과 코사인을 더한 다음에 제곱하면 나와, 이게. 제곱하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플러스 2 사인 곱하기 코사인. 그래서 사인 제곱 곱하기 코사인 그막 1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사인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바로 1 플러스 2 사코. 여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푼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뭔가가 이게 보이고 여기서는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나오는 순간 그냥 무조건 제곱해서 푸는 거야. 제곱해서 푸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가 이거라고 했죠. 탄젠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 분의 1. 이거. 탄젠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역수. 그럼 탄젠트가 코사인 분의 사인이고 탄젠트 분의 1은 이거의 역수니까 사인 분의 코사인이야. 통분하면 사인 코사인 분의 사인 제곱에 코사인 제곱이니까 1. 그래서 있는 사코분의 1. 요거 이제 외워야 되는 거지. 알았지? 자, 그래서 문제 몇 개씩만 풀어볼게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라. 뭐 두 점 사이 거리면 이제 구하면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이런 거 간단히 하는 거. 두 번째 해볼까요? 두 번째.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와 두 번째를 탄젠트가 나오면 탄젠트는 보통 사인과 코사인으로 바꿔서 푼다고 해요. 그러면 탄젠트 제곱은 뭡니까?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야.
코사인 사인이니까 찍 1 플러스 얘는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겠지. 이제 이걸 통분해야 돼. 너는 찍 얘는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고 얘를 통분합니다. 얘를 코사인 제곱으로 통분하면 여기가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 이렇게 통분이 돼. 예. 근데 얘는 얼마냐? 어차피 1이에요. 1. 1. 그 분문수 처리하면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니까 이게 약분이 돼. 그래서 사인 제곱이 되겠지. 간단히 하면 이렇게. 간단히 하면 이렇게 되고 얘도 딱 보는 순간 그냥 탄젠트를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바꿔서 통분해라 이 말이지. 알겠지? 예. 그럼 이제 통분하면 분모끼리 곱하고 크로스로 곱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732번 같은 거 빨리 풀어보세요. 시작. 자, 시간상 제가 하겠습니다. 자, 봐라. 지금 제곱이 들어가잖아. 제곱이 들어가면 제곱을 이용한 공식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1이다. 거기에 이제 뒤쪽 가면 여기 하나, 둘, 세 개, 요거밖에 없어. 제곱이 들어가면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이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뒤에서 나와. 그러니까 지금 배운 걸로는 이것밖에 없잖아. 요거밖에 없어요. 근데 갑자기 생뚱맞게 탄젠트의 제곱이 붙었잖아. 탄젠트는 뭘로 바꿔라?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바꿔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1도 여기 있고 1도 여기 있고 3도 여기 있고 3도 여기 있으니까 짝이 뭐 이렇게 좀 메꿔질 것 같대. 그럼 보세요. 예를 들어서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할게. 세타분의 1. 거기에 이제 빼기지. 다 빼기가 들어가니까. 빼기 탄젠트 제곱 세타 한번 해보자고. 뭐 어차피 세타가 1, 3, 9 뭐 이렇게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얘는 코사인 제곱분의 1이다. 요거 코사인 제곱분의 1 빼기 얘가 뭐라고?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라고 이게. 그럼 통분이 됐네. 그럼 코사인 제곱분의 얘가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라고. 그럼 얘는 뭐라고? 코사인 제곱분의 이게 뭐가 돼? 코사인 제곱이 돼. 이게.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1이니까 이거 이항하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 돼. 그럼 약분하면 얼마야? 1이야. 무조건 1이야. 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세트는 1이네. 얘랑 얘도 1이네. 다 1이야. 그럼 1이 몇 개냐지. 1부터 99까지. 다시 말하면 1부터 100까지에서의 홀수의 개수 50개. 50개지. 그래서. 알겠지? 알겠냐? 일단 짝이 여기 1도 여기 1도 보이고 3도 3도 보이니까 1도는 1도끼리 3도는 3도끼리니까 아예 세타라고 놓고 얘를 한번 계산해보자. 그러면 이게 계산 깔끔하게 이제 약분하는 그냥 2다 이 말이지. 이게 나온다니까 이거. 뒤에 가면 두 번, 세 번 더. 이 두 번째, 세 번째는 각변환을 배우고 나서 나오는 공식이야. 이게. 예. 근데 이제 지금 안 배웠으니까 요걸로 이용해야지. 알겠냐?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사코죠. 이제 사코들은요. 자, 이거. 이제 이거는 삼각함수하고 로그가 짝꿍 됐어. 그럼 얘는 어떻게 쓰냐? 로그 사인 빼기 로그 코사인이니까 얘는 로그에 코사인분의 사인이겠지. 그럼 얘는 로그에 2분의 1 걷어 올리면 얘가 루트 3이 되겠지. 그지? 그럼 여기서 이제 로그 로그 떼면 이게 탄젠트 세타야. 탄젠트 세타가 루트 3이 되는 거는 몇 도? 60도예요. 60도. 그래서 3번 가볍게 풀면 되겠지. 알겠지? 요 정도는 이제 풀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375번은 바로, 사인 세타가 3분의 루트 3인데 코사인과 즉 사인 값을 알면 나머지 코사인 값과 탄젠트 값을 알 수 있다고. 근데 요 조건에서 세타가 몇 사분면인지 알 수 있어. 봐라. 사인은 플러스인데 코사인은 빼기야. 그러면 몇 사분면입니까? 얼사 2사분면이야. 예. 2사분면이니까 동경을 요 정도 그리고 요만큼을 세타라고 하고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여기가 3하고 루트 3이니까 여기가 9 빼기 여기가 마이너스 9 빼기 3 마이너스 6이겠지 여기가. 그래서 코사인 값과 탄젠 값 그래서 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예. 자, 741번 시작. 741번 시작. 741번 시작. 자, 갑니다. 자, 일단 어제 했지. 이거 하면 빨리 하자. 이거 세타가 몇 사분면이냐? 세타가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구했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어떻게 해? 딱 봐도 통분이야, 통분. 곱해. 얘랑 얘랑 곱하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분의 그 다음에 크로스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더하면 2가 되네요. 요게 2분의 5 이거다.
근데 요게 코사인 제곱이다. 이렇게. 예, 코사인 제곱. 이렇게 곱하면 5 코사인 제곱은 곱하면 4. 그래서 코사인 제곱이 5분의 4인데 코사인이 풀마 루트로 들어가. 근데 코사인 이상 당연히 음수 택해야 되겠죠. 그지? 예. 음수 택하니까 답이 2번 이렇게 나옵니다. 2번. 답은 2번 이렇게. 예. 자, 그래서 한번 다 해보시고 보세요. 자, 743, 이 743과 744 반드시 해보셔야 됩니다. 743과 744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반드시. 그래서 요런 거, 요런 식이 나오면 딱 보면 어떻게 해야 돼? 대각선 얘랑 얘랑 곱하면 이거다부터 출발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곱하면 이거다. 그럼 여기서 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가 있어. 근데 이 세타가 2사분면이니까 그림 그려서 탄젠트 값도 그냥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744 해보십시오. 시작. 744. 자, 시간상. 자, 여기 지금 그림 이렇게 돼 있고, 지금 뭐 어디 구하는 거냐면 OA의 길이 구하는 거라. 근데 앞에 조건에가 여기에 있어요. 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이게 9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직각삼각형을 보면 여기는 세타인데 여기는 알파네. 그 다음에 반지름 1이니까 여기가 1이겠지. 여기 당연히 여기도 1이죠. 그 다음에 OA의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침 요 길이를 이제 X로 놓읍시다. 이렇게 X로 이렇게. 그러면 사인 알파야. 이제 이 알파에서 사인 값이니까 여기서 사인 알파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사인 알파는 1분의 x니까 x야, x. 그러니까 얘가 x 제곱이 되겠지. 사인 제곱 알파는.
뭐지? 그래서 그 다음에 사인 세타는 이 세타에서 봐야 돼. 세타에서 사인 값이니까 1분의 이거야. 이 길이. 그럼 요 길이는 안 나왔어. 요 길이는 안 나왔죠? 요 길이를 뭐라 갖고 요 길이를 내가 모르니까 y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어? 보통 미지수 두 개 두는 건 좋지 않지만 일단 너 나 보고 그 다음 안 되면 뭐 바꿔야지. 그러면 1분의 y니까 플러스 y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됐어? 근데 요 좌표는 내가 x, y니까 이게 x, y가 돼. x, y. 그럼 이 x, y는 이 원에 대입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x, y라는 문자가 쓰였으니까 그래, 여기를 a, b라고 놓을게. 여기가 a, b. 그럼 이게 a 제곱에 이게 b의 제곱인데 a, b는 이 위에 있는 점이니까 대입하면 a 제곱 플러스 b 제곱 이게 1이야. 1. 1. 그지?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가 이제 뭐냐면 a분의 b입니다. 탄젠트 세타가 a분의 b의 제곱. 이게 이제 얼마냐면 요게 이제 플러스에서 이게 9가 나오니까 요거는 1이니까 a분의 b 이거의 제곱이 얼마냐면 8이 되겠죠. 이게 이제 8이 돼야 돼. 8. 근데 이제 우리는 뭘 구하는 거냐면 여기서 a가 얼마냐 요거 구하는 거야. A가 얼마냐. 근데 내가 미지수를 a, b로 놨기 때문에 식이 두 개가 빠져야 돼. 그 첫 번째 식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1이다. 요 식이야. 이게 두 번째, 요거 두 개 연립하면 구할 수 있겠네. 그럼 얘는 a제곱분의 b의 제곱이 8이잖아. 이렇게 곱하면 b의 제곱이 8a 제곱이거든. 그럼 b의 제곱 자리에 8a 제곱을 집어넣으면 9a 제곱이 1이야. 그럼 a 제곱이 9분의 1이니까 a는 3분의 1이 나온다 이 말이죠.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사코입니다. 사코. 사코는 너희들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사코는요, 쭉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이런 거 딱 나왔을 때 바로 고칠 수 있어야 돼. 이런 거. 여기 이게 눈에 보여야 된다. 에? 눈에 보여야 된다고 이게. 예, 이게 사코분의 1, 이게 3분의 8입니까? 사코는 8분의 3이다. 바로 그래서 이걸 풀어야 되는 거야. 어떻게? 얘는 이제 인수분해야 되겠지? 인수분해하면 싸 플러스 싸 플러스 코 이거에 싸 플러스 코 세제곱 마이너스 3 싸코 그 다음에 싸 플러스 코 이렇게.
그러면 사코는 8분의 3이니까 대입하면 되고, 뭐만 구하면 되냐면 여기서 이제 싸 플러스 코가 얼마냐? 이것만 구하면 되겠지. 싸 플러스 코만 구하면 싸 플러스 코. 그럼 어찌해야 된다고? 제곱해야 된다고. 그래서 싸 플러스 코를 어찌해야 된다? 제곱해야 된다. 그럼 제곱하면 이게 1 플러스 2 싸 코 이렇게 됩니다. 제곱하면. 그러면 싸코가 8분의 3이니까 1 플러스 8분의 6이야. 그럼 8분의 8이니까 얘가 8분의 14가 나와. 그럼 보세요. 싸 플러스 코는 풀마 루트야. 풀마 루트. 그럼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여기 힌트. 세타가 3, 4분면각이니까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선택해야 돼요. 알겠지? 응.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 이거 하고 끝내볼까요? 자, 759번 시작.